첫 번째라고 생각하는 거는 상담을 하기 전에 니즈를 말씀을 해주셔야 고객님이 원하시는 정답인 길을 찾기 훨씬 쉽고요. 주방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조명인데, 지난 영상에서는 디자인 공사를 진행할 때 비교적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동안 제가 상담했던 사례들이랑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주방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품질 하나는 정말 믿고 쓰고 있습니다. 일단 보통 주방이 등급이 나눠지거나 가격이 차이 나는 부분은 도어 마감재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몸통은 거의 다 똑같고, 저희 LX 주방은 가장 기본이 되는 그레이드도 페트 마감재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 품질 면에서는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라고 생각하는 거는 상담을 하기 전에 고객님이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상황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실제로 주방을 사용하시면서 불편하셨던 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높이가 너무 낮아서 허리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키가 좀 작으셔서 위에 상부장 수납이 힘드셔서 상부장이 없어도 된다, 아니면은 그만큼 이제 낮은 플랩장 같은 걸 사용하시고 싶다, 이런 식으로 니즈가 있으실 테니까 그런 것들을 약간 좀 정리를 해서 상담을 오시는 게 좋은 설계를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어느 정도 니즈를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가 그 니즈에 맞춰서 해결책을 드리는 게 상담 시간도 줄어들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정답인 길을 찾기 훨씬 쉽고요. 고객님께는 자신의 니즈를 좀 알아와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상담을 하는 가구 디자이너들은 고객님이 어떤 니즈를 말해도 거기에 맞는 최적의 답변을 드릴 수 있게 가구의 스펙이라던가 옵션 같은 정보들을 모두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테리어라는 게 지금까지 나온 거를 다 배웠어도 또 새로운 시공 방법이 나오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있던 것도 단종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어떤 고객님은 무슨 논문처럼 에이포 용지를 잔뜩 뽑으셔서 제가 모르는 것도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끝없이 공부를 해서 어떤 고객님이 어떤 질문을 해도 답변을 드릴 수 있게 신뢰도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도 계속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크게 이해하기 쉬우시게 구조별로 설명을 드릴 건데, 일자, 기역자, 디귿자별로 수납과 관련된 팁을 드리겠습니다. 일자형 주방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이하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거기에 이제 싱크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싱크장이 보통 이제 천 사이즈거든요. 주방의 삼분의 일을 못 쓰게 되는데 그 안에 분배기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분배기 위로 싱크라인이라는 선반대를 제작해서 싱크장까지 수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LX 주방에는 싱크장 안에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가격 상승이 된다거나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기역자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꺾이는 곳이 생기다 보니까 코너장이 생기는데, 이곳이 꽤 깊어가지고 거의 안 꺼내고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여기를 효율적으로 쓰고 싶으시면은 이제 매직 코너 스윙장이라는 옵션 제품을 선택하셔서 안에 있는 물건들을 쉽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디귿자형 같은 경우는 코너장들이 두 개가 생기고 기역자로 꺾인 가운데 부분에 쿡탑자리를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그 안에 양념장, 쿡탑 밑에 서랍장, 그리고 코너장까지 억지로 낑겨 넣다가 장 모양도 이상해지고 좁아지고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그럴 경우는 코너장을 없애서 서랍장을 넓게 쓰시고 코너장 없앤 부분을 바깥 거실에서 쓸 수 있는 장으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일단 쿡탑 자리에 서랍장을 더 넓게 쓸 수 있어서 수납이라든가 효용성이 더 많이 상승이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도 일반 수납장으로 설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코너장으로 사용하실 때보다는 좀 더 넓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은 이제 하부장에 관련된 팁을 많이 드렸는데, 상부장 같은 경우는 기역자나 디귿자로 꺾이게 되면은 쭉 끝까지 맞추면은 거실에서 봤을 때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주방의 수납이 조금 여유로워도 괜찮으시다 하시면은 일자만 상부장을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기역자로 꺾으면서 중간에 끊고 나머지 공간은 이제 무지주 오픈 선반 같은 거를 써서 디자인이나 공간적으로 좀 더 넓어 보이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흔히 주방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면 구조, 레이아웃이나 도, 뭐 마감재, 경첩 같은 하드웨어 이런 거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저희가 해야 되는 건 주방만 생각하는 가구 디자인이 아니라 공간 디자인을 해야 하거든요. 주방 공간에 주방뿐만 아니라 벽지, 필름, 바닥재, 조명, 타일, 가구, 하다못해 세탁실을 나가는 터닝 도어까지 굉장히 많은 제품과 마감재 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마감재들과 주방을 합쳐서 이 공간에 어우러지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좋은 설계, 좋은 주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주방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조명인데, 무슨 환공포증 생기게 바둑판별로 다다닥 다 뚫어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걸 보면 정말 안타깝고 제가 속이 터지는데, 사실 이런 조명 같은 부분은 고객님들이 공부하거나 준비해 오시기에는 좀 어렵고 저희 같은 주방 설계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해 놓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품마다 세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공간 평수 대비 적정 조도량을 계산해서 예쁘게 조명 라인을 잡는 천장 계획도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부장 밑에 간접 조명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경우 상부장 밑에 이제 두꺼운 티 파이브를 그대로 달지 마시고 최대한 얇은 엘이디 바를 시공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부장에 매입되는 조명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디자인이랑 실용성을 모두 잡아야 되는데, 그저 이제 자기의 이쁜 포트폴리오를 위해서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는데 고객님이 그렇게 원하진 않는데 무조건 이쁜 주방이나 이쁜 디자인을 추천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한 달에 두세 개씩 하면 일 년에 뭐 삼십 개 중에 하나인 프로젝트지만 고객님한테는 평생에 할까 말까 한 내 집 공사니까 정말 내 집을 공사한다는 마음으로 책임지고 이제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고객님께서도 그런 이제 책임감 있는 제 디자이너가 있는 곳을 만나셔서 안 좋은 일 없이 공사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업체나 디자이너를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저한테 오시면 돼요. 제가 그런 사람이니까. 그래서 저희 이제 일산 덕이동에 로드샵이 있으니까 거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고양 스타필드점에 있는 지인 스퀘어점으로 저희 유앤아이디자인의 상담 예약을 진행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진행해 드리고, 저와 계약하신 고객님들은 이제 제 집 공사하는 마음으로 책임감 갖고 예쁘게 그리고 즐겁게 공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저 아직 마지막이 아니고 할 말이 아직 더 많거든요. <laughs> 아직 더 쌓여 있는데 더, 더 얘기 좀 하면 안 될까요? 저랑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저희 카페 가면 안 될까요? 카페? 저 오늘 쉬는 날이라서 시간 많거든요.